반가워요. 두뇌가 말랑해지는 스피드 초성 퀴즈 시간이에요. 글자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를 맞춰봐요. 오늘의 주제는 봄입니다. 비유, 쌍기역. 정답은 벚꽃입니다. 이응, 치읓. 정답은 입춘입니다. 기역, 기역, 리을. 정답은 개구리입니다. 쌍기역, 시옷, 치읓, 이응. 정답은 꽃샘추위입니다. 기역, 니은, 리을. 정답은 개나리입니다. 히읗, 시옷. 정답은 황사입니다. 쌍기역, 기역, 리을. 정답은 꽃가루입니다. 시옷, 쌍시옷. 정답은 새싹입니다. 니은, 비읍. 정답은 나비입니다. 쌍기역, 비읍. 정답은 꿀벌입니다. 비읍, 비읍, 리을. 정답은 봄바람입니다. 미음, 디귿, 리을. 정답은 민들레입니다. 미음, 디귿, 비읍, 리을. 정답은 무당벌레입니다. 미음, 시옷, 미음, 지읒. 정답은 미세먼지입니다. 문제가 쉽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퀴즈 시간으로 만나요.